그러면 이제 환궁씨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럼 결국 우리가 한국 사람이라 한국 사람이 우리 직계조상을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니까요. 환궁씨가 천산주해를 도착을 했고 아주 비통한 마음으로 복분할 것을 서약을 하고 모두에게 천지의 도를 닦아라 주문을 합니다. 첫째 아들 유인씨에게는 인간 세상의 일을 밝혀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둘째, 셋째에게는 세상의 모든 주를 백소씨, 천궁씨, 흑소씨가 지금 퍼져나가 버린 그런 데를 다 다니게 했다고 해요. 그리고 세월이 가면서 환궁씨가 기의 대성회복의 서약을 쟁취하게 됩니다. 이로써 유인씨가 그 천부삼인을 이어받고 근본이 하나임을 깨닫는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 유인씨가 사람들이 추위에 떨고 어둠에 시달리고 그를 가엽게 여겨서 불을 일으키는 법을 가르쳐주고 밝음을 찾게 해준다. 그런 것도 있고요. 이걸로서 불이 있음으로 해서 음식을 익혀 먹게 됐다. 화식을 하게 됐다. 그리고 유인씨가 다시 천년이 더 지나서 환인씨에게 천부를 전하고 산으로 들어가서 재앙을 없애는 굿을 전수하고 전수만 해주고 나오지를 않았다고 합니다. 이때부터도 우리는 굿이란 게 있었다는 의미죠. 굿을 했다. 그 옛날에, 그 옛날 옛날 옛날에. 그리고 이제 환인씨가 천부삼인을 이어받고 그 이치를 증명하며 밝히는 것을 하면서 크게 밝힌다. 이로써 햇빛이 고루 비추고 기후가 순조로워서 생물들이 편안함을 얻고 사람들이 아주 이상한 괴상한 모습들이 본래의 모습을 되찾게 되었다. 이는 3세에 걸친 환궁씨, 유인씨, 환인씨 그분들이 하늘의 도를 닦아서 실천해갖고 그 3000년 동안 공약을 다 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는 <clears throat> 이 부도지를 <clears throat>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게 가장 근본이 되는 우리 사상이 여기에 담겨 있고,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 같이 지금 살아있는 사람들은 다 유인원이에요. 유인은 원시인이죠. 유인원이 아니라 원시인. 원시인이 어떻게 문명이 접수가 됐을까를 이해를 지금 하기 위해서 지금 맨 마지막에 유인시가 불을 전했다고 지금 끝까지 나오잖아요. 여기서부터 일단의 문명이 시작이 됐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까지 이런 부분은 쉽게 말해서 우주의 큰 흐름, 무극에서 태극으로, 태극에서 지금 이 음과 양의 돌아감, 그리고 후천과 선천. 그럼 선천이 분명히 5만 년이 세월이 있었고, 후천이 또 5만 년이 오는데, 거기 요 경계선상에 마고가 선천에서 후천을 이어받게 되는 거죠. 그 선천에서 후천을 이어받으면서 만들어내는, 그런데 그걸 갖다 어떻게 만들어내는가 하는 게 나오는 것이고, 여기에서 필요한 시간이 지금 딱 우리가 우리 이 세월 10,800년 요 그 우주의 1개월이라는 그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 12만 9600년 중에서도 후천시대로 들어왔다고들 하거든요. 뭐 저는 그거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게 언제냐? 1984년 갑자년부터래요. 뛰어난 분들이 밝혀놓은 거니까 저는 그냥 믿습니다. 왜? 저는 뭐 산수 공부를 잘 못하거든요. 그런 거 열심히 할 줄도 모르고. 그러나 큰 이치나 그런 거는 극히 부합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유인시로부터 원시인들을 교화를 하기 시작을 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지금까지 쭉 내려오면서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다. 지금 뭐 저 우주 끝에서부터 시작해서 다 내려왔거든요. 우주에서 지구로, 지구에서 우리 사람까지. 근데 원시인과 문명이 어떻게 전달이 되었을까 하는 것을 얘기를 하다가 보니까 부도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한 겁니다. 그럼 유인씨, 이분으로 인해서 시작이 되었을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고, 이제 환인시대부터는 결국 더 이후에 그 시간들이 만들어질 거라고 또 이것도 밝혀가야죠.